첫 번째, 플루오르 가스. 이 가스는 원자력 산업에서 핵연료를 만드는 과정, 그리고 반도체를 깎아내는 식각 공정, 심지어 테플론 같은 고성능 소재를 만들 때까지 첨단 산업 곳곳에서 사용됩니다. 이 물질은 유리, 금속, 피부, 물 등 모든 것과 폭발적으로 반응합니다. 실수로 공기 중 수분과 닿기만 해도 바로 화염이 튑니다. 두 번째는 염소 트리플루오라이드. 이 물질은 주로 반도체 공정의 챔버 내부를 청소할 때 쓰입니다. 다른 화학물질로는 지워지지 않는 잔여물을 순식간에 녹여버릴 만큼 강력하죠. 하지만 이 강력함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 트리플루오라이드는 유리, 모래, 콘크리트, 금속까지 태울 수 있고 심지어 물을 만나면 폭발적으로 불이 붙습니다. 심각한 사고가 나도 그 어떤 소화기로도 끌 수 없는 물질. 그래서 실제 산업에서는 철저한 통제 아래에서만 사용됩니다. 마지막은 포스겐. 놀랍게도 이 가스는 PVC 플라스틱, 의약품, 염료, 농약 같은 일상 제품 제조에 널리 사용됩니다. 하지만 과거 1차 세계대전에서는 가장 많은 사망자를 낸 독가스이기도 했습니다. 포스겐은 무색의 냄새도 약해서 흡입해도 바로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몸속에서 폐를 천천히 화상처럼 손상시키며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증상이 나타나죠. 당신이 생각하기엔 어떤 가스가 제일 위험한가요?
In the heart of the laboratory, precision meets safety.